목사님, 그 지금 사역 중에 목사님 사역을 보니까 가르치고 구약 그 구약 그, 그 구속사, 그 다음에 치유하고, 어, 그 다음에 교회 세워서 어, 제가 엊그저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전국에서 이렇게 사역자들이 와서 어, 이렇게 하룻밤 또 어, 잠을 자면서 말씀을 또 듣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또 비용도 들어가잖아요, 사실.
네. 구속사. 예. 네. 네. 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목사님이 하시는 사역 중에 참 이런 부분은 힘들다. 그런데 또 보람이 된다. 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이게 성령 사역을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우리 교회에서 시작을 하면서 어, 이렇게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요.
네. 예. 예. 예.
오시는데 어, 코로나 이전에는 거의 한 백여 명 이상, 예, 그래서 우리 지하에서 꽉 찼어요.
예. 예. 많이 왔네요. 예. 예. 아.
꽉 찼는데 코로나 이후에 많이 떨어졌죠.
예.
이제 이 차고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사람은 많고 혼자서 저는 이제 말씀이 기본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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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건 말씀 보통 뭐 한 시간 반 이상을 전하면서 말씀이 풀어지지 않는 그런 사역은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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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어, 농론을 하지 못해요.
예. 예.
계속 하지 못하는 거, 우리 말씀이 기초가 돼야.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걸 기준으로, 기본으로 삼고, 그렇게 이제 오랫동안 십육 년부터 계속 이렇게 첫 해부터 오시던 분들이 지금도 매달 오셔서 그분들이 사역자로 저희 돕는 협력, 협력 사역자로 하루 저녁 주무시가면서 사역을 해주고 하는 분들이 이제 제자화 시킨 분들이 한 열다섯 명, 이제 이제 열여섯 명이네 한 번 더 세웠으니까 열여섯 명 정도 되고, 이분들이 이제 올 때는 우리가 차비를 주는 게 본인이 경비로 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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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예. 예. 아. 예. 아, 올 때는?
와서 여기 와서 전혀 사 받는 것이 아니고 무보수로 다 섬기고 갑니다.
예. 예.
매달.
아, 그런구나.
매달 섬기고 가는데 가장 어려운 거는 어, 이렇게 섬김을 하면서 이 사역을 하는데 외부의 시선이 따갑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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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외부에서 이 사역을 인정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예.
뭐 귀신만 쫓는 것도 아니고 병만 고치는 것이 아닌데 좀 의심이 나와서 무엇인지 들어보고 뭐 이게 말을 좀 냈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렇지도 않고, 저는 우리 집회 때도 집회를 가, 어디 외부 집회 가서도 우리 교회에서 나, 설교한 거 그대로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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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낮예배 때 설교한 그대로 합니다.
예.
하여튼 설교한 그대로 하는데 한번 들어보고 해야 되는데 무엇이 잘못됐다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음.
뭐 지금은 좀 덜합니다.
예.
처음 초창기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래 우리 교,
조용기 목사님도 많이 그랬잖아요.
예,
조용기 목사님도 그냥 그 예언하는 부분이라든지
예,
하여튼 뭐 오랜 세월 동안 이 단, 삼 단으로 사실 몰렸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오히려 어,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만드는 어, 그런 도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이제 제자들을 양육해서 사실 이제 거기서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제 보내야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삼, 삼, 오 모아서 어, 예수님이 <laughs> 제자들 어, 보내셔서 똑같이 사역을 하라고 하신 것처럼 이 말씀, 이 그 신약성경에 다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
그대로 하는데 뭐 이 단, 삼 단이라고 하면 할 수 없는 거 말씀으로 어, 비교해 보면 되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이 사역 중에 참 이런 부분은 참 신기하다. 우리 하나님이. 오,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막 기쁨을 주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예. 네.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그런 사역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어, 제가 이 사역을 지금까지 하면서 보람되고 느끼는 것은 그 성회 때는 나타나지 않을 때 않고 성회가 마치고 난 뒤에 어, 이렇게 큰 병을 가진 분도 어, 치유가 됐다고 또 연락도 오고 또 간증도 본인이 와서 내가 신기해 본인이 간증하고 싶다 간증하고 그 사람이 걷지도 못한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암이 걸려갖고 복수가 차 있게 된 사람이 겨우 뛰매다시피 왔는데 그 다음 성에 왔대 자기가 발로 와서 간증하는 걸 보면서 저도 이런 것을 막 찍어서 내보내고 싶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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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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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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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자랑거리가 되고 어떤 하나의 그거 될까 지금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예, 아, 그랬구나.
다만 하나님 영광이죠.
예, 예, 예,
하나님 영광이고 다른 분들은 막 성회하는데 보니까 막 아픈 사람 치유되고 막 이런 걸 하는데 그걸 말하다 보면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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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것이 주목적이 아니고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다만 이제 교회 목사님들이 전국에서 오시면서 교회를 지금 문을 닫아야 될 그런 상황이 있던 목사님들이 여기 와서 몇 번 오셔가지고 교회가 회복이 되고 그러면 왜 그런지 또 제가 본인들이 원하면 가서 자비량으로 집회를 해주고 지금 제주도도 제가 지금 육 년, 오 년, 저 뭐 육 년째, 오 년, 만 오 년 다녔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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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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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제주도도 그렇습니다. 제주도도 가면 누가 반겨주는 사람 없어요. 어디 가서 할 때만 남 교회 빌려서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오 년 매달 다니면서 오 년 동안 한 결과 이제는 이제 장소가 이제 하나 이제 정착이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하나 열매까지 맺어지면서 거기도 지금 제주도에도 다섯 명 지금 제자화 시켜놓고 그들이 앞으로 할 수 있도록 저는 그게 목적이고 뭐 이게 귀신 쫓고 치유 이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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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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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고 이거는 당연히 따라간 도구거든요.
예, 예,
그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우리 치유 사역 여기에서 우리 교회 우리에서 여기에서 키웠던 사람들, 여기서 회복했던 사람들이 같이 가서 또 그 가서 동역하고 또 다른 데 가면 또 그분들이 오셔서 같이 동역해주고 이게 이제 지금 그게 보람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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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는 교회가 또 아픈 사람이 치료되는 거 그런 게 보람이 <laughs> 되는 거죠.
네, 예, 예.